Very 큰 감동.
뭐야?
Beautiful woman I love you. 미안해. 제 점수는요. Come on.
네.
선생 도와줘.
Hey buddy, I think you got the wrong door. The leather club's two blocks down.
이게 무슨 소리야? 영어 울렁증 대물림을 끊자.
Kim Do-wan became the boss of gangsters.
샘나는 영어 우등생. 선생 스마트 학습법.
멀티미디어 PC는 동화상, 음악, 통신 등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멀티캠 4, TV 100 기능의 3차원 영상까지.
멀티미디어 PC
멀티캠 4.
확실하죠?
아, 얘는 왜 이렇게 안 부셔지는 걸까? 힘들어. 오빠 너무 멋있다!
매력 발산에 안성맞춤.
쌉싸라.
이름을 새긴다는 건 책임을 진다는 거죠.
플러스 창틀 럭키 하이샷시.
처음부터 끝까지 럭키가 책임집니다.
럭키 하이샷시.
그 이름이 바로 품질입니다.